커피가 들어있습니다. 제가 요새 커피를 먹는 방식. 커피를 막 내리고 막 그 드립 커피 있죠. 컵에 이렇게 걸쳐가지고 뜨거운 물 붓는 거 너무 귀찮아. 진짜 아침에 너무 귀찮아요. 아침에 막 비몽사몽에 빨리 진짜 커피 마시고 싶은데 이거 물 내리고 있는 게 너무 귀찮아서. 근데 커피콩은 일단 먹어야 되니까 전동 그라인더를 제가 구매를 했단 말이죠. 제가 카모마일 티를 너무 좋아해서 그 드립백을, 아, 드립백이 아니라 이거 뭐라 그래, 티백, 빈 티백을 샀단 말이죠. 네. 그래서 이거를 그냥 한번 담아보자. 그래서 1차 시도를 했는데 너무 곱게 가니까 이 거름망 사이로 다 빠져나와가지고 커피 가루가 막 입속으로 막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실패다, 이거는 실패다 라고 했는데 그 제가 산 전동 그라인더의 입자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더라고요. 휴대용인데. 그래서 입자를 제일 크게 한 다음에 여기다 넣으니까 괜찮다. 커피 가루가 크게 새지도 않고 잘 우러나고. 그래서 요새는 커피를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혹시나 귀차니즘이 좀 심하신 분들은 이런 방법 추천. 너무 좋습니다. 커피 향이 달라. 너무 좋아. 이거 맡아보세요. 아, 진짜 너무 달라.